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울의 길, 우리의 길 맞습니까? 남산교로 되는 상상마당입니다. 아름다운 대한민국 우리가 지켜줍시다. 서울을 사수할 수 있겠습니까? 같이 만들어 봅시다. 이재명, 송영길 함께 뛰겠습니다. 함께 꿈을 꾸면 꿈이 현실이 되는 거 맞죠? 대한민국을 검찰공화국으로 바뀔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윤석열 정부의 브레이크를 만들고 서울을 지키기 위해 송영길 열심히 뛰겠습니다. 투표하면 이긴다! 투표하면 이긴다! 투표하면 이긴다! 이재명은
제가 송영길 후보님보다 키가 작아가지고 잔인한 현실이 있습니다. 제가 내년이면 환갑입니다. 여러분, 말꾼이 아니라 영길이 보리 일 잘하죠. 저는 오세훈 시장 생각하면은 세금 둥둥선밖에 생각 안 나요.
오늘 우리 오세훈 존경하는 후보께서 저한테 뭐라고 뭐라고 하시던데 좀 스스로 돌아보면 좋겠다. 공직자는 일을 잘해야 한다. 말 잘하면 뭐하냐, 남의 발목 잘 잡으면 뭐하냐, 혼내는 거 잘하면 뭐하냐. 진짜 중요한 거는 우리 국민들의 삶을 바꾸는 유능한 일꾼이어야 한다. 국민에게 충직해야 한다. 다른 머슴들 음해하지 말아야 한다. 도둑 열심히 지키는 머슴한테 도둑놈들하고 한편 먹으면서 덮어 씌우지 말아야 한다. 지난 대선에서 우리 국민들께서는 정말로 숙고 끝에 유능한 일꾼과 심판 중에서 심판을 선택하셨습니다. 맨날 심판만 하고 있으면 소를 키울 수 없지 않습니까? 지난 대선에서는 심판을 했으니 이번 지방선거에서는 유능한 일꾼으로 국민의 삶을 바꾸고 나라의 미래를 갖고 나가야 한다. 저는 우리 국민들께서 현명하게 판단하시리라고 믿습니다. 말뿐이 아니라 투표하면 포기하면 안 된다. 영길이 보기 귀엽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정치는 축제라야 합니다. 죽이고 죽는 전쟁이 아니라 서로 경쟁하되 존재를 인정하고 누가 국민들을 위해서 더 열심히 일하고 더 많은 성과를 내서 국민들을 더 편안하게 하느냐, 이걸 경쟁하는 게 정치지요. 제일 중요한 것은 발목 잡고 음해하고 조작하고 선동하지 말아야 한다. 그렇죠? 제가 정말 지난 선거에서는 국민들의 삶을 놓고 다투니 네거티브 하지 말자고 해서 가만히 있었더니 가만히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마디만 얘기해 보겠습니다. LCT에서 100% 민간의 개발이 다 준 게 누굽니까? 국민의힘이죠. 5등급 개발에서 얼마나 환수했답니까? 공흥지구는 대체 얼마를 환수했답니까? 대장동에서는 얼마 환수했습니까? 여러분, 도둑을 도와주고 도둑한테 작물을 나눠받고 도둑을 비호하고 도둑이 좋아하는 사람이 도둑편입니까? 아니면 도둑한테 이익을 뺏고 도둑한테 욕 얻어먹고 도둑한테 이익 많이 못 갖게 막았던 공동개발 하려고 했던 사람이 도둑입니까? 정답 정답. 제가 이름을 하나 지어줬어요. 적반하장 후한무치 합쳐서 적반무치당. 이제는 가만히 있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적인 문제로 말로 신체 접촉으로 문제가 생기면 과감하게 제명하고 사과하고 있습니다. 성상납 만약에 우리 당대표가 받으셨으면 정계 은퇴입니다. 그렇죠? 민주당 해체됐을 겁니다. 우리는 책임을 집니다. 국민들께서는 비판 비난하시는 것 당연하고 저희 책임지겠지만 최소한 국민의힘이 할 소리는 아니다.
국가 안보를, 국민의 생명과 국가의 존속이 달린 안보 문제를 정치에 이용하려고 북한에 돈 줄 테니까 휴전선에서 총 쏴달라고 부탁한 집단이 어딥니까 여러분? 반역 세력 아닙니까? 뇌물 받아먹고 차떼기로 정치자금 받아먹은 당 어딥니까? 국정농단하다가 우리 국민들의 촛불에 의해서 역사의 뒤안길로 퇴장당했던 세력이 어딥니까 여러분? 국민은 정치인들에 대해서 비판하고 야단치고 책임 물을 수 있지만 최소한 국민의 짐은 아니다! 이 적반하장 내로남불 국민의힘의 행태는 제가 밤새도록 하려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밤을 샐 수는 없지 않습니까? 대신에 한마디 할 때마다 10배로 갚아주겠습니다. 저보고 하도 인천시장이 유정복 시장 하도 시정을 못하니까 이재명 성남시장 시장 그만하고 인천 와서 시장 해달라 이런 얘기가 많아서 제가, 아니 내가 인천을 왜 갑니까? 못 갑니다. 싫어요 했더니 인천을 폄훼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유정복 시장이 오직 시정을 엉망진창으로 했으면 맨날 전국 시도지사 평가에서 꼴등. 그러니 인천 시민들이 성남시 시장 보고 인천 와달라고 하지 않습니까? 창피한 줄 알아야죠. 송영길 후보를 위해서 지지만 망하면 뭐라더라? 이혼하면은 부천으로 가고 망하면 인천 간다고 한 집단이 누굽니까 여러분? 인천 총구석 와서 고맙습니다. 누가 그랬습니까? 자기들이 했으면서 어떻게 다른 사람을 걸어가지고 이렇게 조작하고 덮어 씌울 수가 있습니까? 적반하장당 아닙니까?
정말 국민의힘 이 근처에 혹시 계시면 꼭 전달해 주세요. 이제는 안 당합니다. 입을 100개 하겠습니다. 그래야죠. 여러분, 근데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말만 하면 뭐예요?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우리 절대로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중요한 역사적 사실이 하나 있어요. 첫 번째, 한명숙 후보하고 오세훈 후보가 서울시장 선거에 맞붙었을 때 18% 지고 있다. 그 여론조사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포기하고 놀러 갔어요. 그날 밤에 개표해보니까 1점 몇 퍼센트, 0점 몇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났어요. 가슴을 치고 땅을 치고 한탄을 했는데 이미 늦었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대선에 77, 8%의 국민들이 투표하셨는데 55% 이상 투표하지 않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지방선거에서는 3분의 1은 투표하지 않는다. 통계적으로. 우리가 미래를 꿈꾸었고 이 나라가 좀 더 나은 나라가 되길 바랬고 혁신하기를 바랬던 그 국민들께서 지금 눈물을 TV도 못 틀고 가슴 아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포기할 것이 아니라 이순신 장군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가진 이 두려움을 용기로 바꿔낼 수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좌절하는 것은 희망이 컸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이렇게 슬퍼하는 것은 우리에게 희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깊은 좌절과 이 깊은 절망감 그리고 이 슬픔은 바뀌면 용기가 될 것이고, 바뀌면 투지가 될 것이고, 바뀌면 열정이 될 것입니다.
이 거대한 슬픔과 절망을 희망과 용기와 투지와 단결로 바꾸는 것은 바로 이 자리에 계신 우리의 각오, 우리의 의지로부터 시작됩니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서울의 변화는 송영길로부터 이 말씀만 드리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대선 후에 민주당 입당자들이 18만 명이 더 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민주당에 입당해 주세요. 주변분들 입당시켜 주시고, 우리가 20일 남짓, 20일도 안 되죠. 이 짧은 시간에 질적 전환을 이뤄내자. 슬픔을 열망으로, 절망을 희망으로 만들어낼 수 있죠. 서울부터 해주십시오.
투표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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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깁시다. 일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도 위기에 인천을 살렸습니다. 인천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꿨습니다. 서울을 아시아의 뉴욕으로 만들겠습니다.
부동산 문제 해결하겠습니다. 세금은 깎아주고 공급은 확대하고 금융은 지원해서 우리 청년과 서민들이 자기 집을 가질 수 있는 희망의 사다리를 만들겠습니다. 오세훈 후보는 이미 3선 시장을 했습니다. 맞습니까? 4선까지 한 사람이 있습니까? 세종대왕도 아닌 이상 안 되겠죠? 미국 대통령 중에 4선 한 사람은 루즈벨트 대통령 한 분입니다. 맞습니까? 새로운 아이디어가 필요하겠죠? 세비 둥붕성 한강 르네상스 이제 그만! 맞습니까? 발상의 전환 맞습니까? 제가 머리가 큽니다. 그동안 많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송영길을 사랑하는 내 마음이 더 커!
저는 누구처럼 주식부자도 아니고 땅 한 평 소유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지만 우리 서울 전체 시민을 받들고 천만 시민이 누구나 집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서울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앞에 가서 서울 시민의 재산권이 침해돼도 윤비어천가를 부르는 시장이 아니라 서울 시민의 민심을 대통령 앞에서도 당당하게 전할 수 있는 서울시장이 되겠습니다. 시민의 기본권을 지키겠습니다. 용산 집무실 이전으로부터 시민의 재산권과 자유권, 통행권을 지키겠습니다. 광화문 촛불광장을 지키겠습니다. 서울의 승리로 이재명의 승리, 김동연의 승리, 박남춘 승리를 통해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대선 때 이재명 후보의 대변인이었습니다. 송영길 후보의 비서실장을 맡고 있는 서울 중구 성동을의 박성준 의원입니다. 저는 연설을 안 하고 잠시 후에 이 길을 통과할 겁니다. 조심스럽게 일어나 주셔서 안전에 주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하지 말고 일단 앉아있다가 저희가 신호를 보내면 이제 천천히 일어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길게 하면 송영길, 이길게 하면 이재명을 하겠습니다. 자, 이길게! 이길게!
민생의 길! 통합의 길! 민주의 길!
좋아요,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세요.